제 모든 것을 바쳐 키운 아들이 제 인생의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. 남편을 일찍 여의고 서울의 번화가인 송파의 작은 가게를 처분해 모은 돈과 제 퇴직금까지 전부 쏟아부어 아들 내외의 신혼집을 마련해 주었죠. 저는 그저 사랑하는 아들 부부가 행복하게 오순도순 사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제 마지막 꿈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꿈 같던 시간도 잠시, 결혼 후 며느리 유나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. 어머님, 저 퇴근했어요. 시원한 오렌지 주스 한 잔만 얼음 가득 넣어서 갈아주시겠어요? 거실 소파에 최고급 명품 가방을 던져놓고 다리를 꼰 채 당연하다는 듯이 말하는 며느리의 모습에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. 한때 세상에서 가장 다정했던 아들 지훈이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. 어머님, 이 고등어구이는 비린내가 너무 심하잖아요. 요즘 시대에 누가 이런 걸 식탁에 올려요? 아이, 유나가 원래 좀 꾸밈없이 솔직하게 말하는 스타일이잖아. 엄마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. 아들은 언제나 아내의 눈치를 살피며 저를 위로하는 척할 뿐 더 이상 제 편이 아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오후, 저는 방문 틈으로 며느리가 친정어머니와 통화하는 것을 우연히 듣고 말았습니다. 엄마. 지훈 씨가 엄마 생신 선물로 백화점 최고급 한우 세트에다 귀한 녹용보약까지 보냈어. 역시 내 남편이지. 내 말 한마디면 뭐든지 다 해준다니까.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. 사돈댁에는 최고급 보약을 보내면서 과연 제 생일에는 무엇을 해줄까 하는 씁쓸한 궁금증이 생겼죠. 엄마, 혹시 오늘이 할아버지 제삿날이었나요? 제가 깜빡했네요. 결국 제 생일날 아들은 제 생일조차 기억하지 못하고 엉뚱한 소리를 했습니다. 밤늦게 친구들과의 화려한 파티에서 돌아온 며느리는 현관에서 제게 작은 비닐봉지 하나를 무심하게 툭 던졌습니다. 아, 오늘 생신이라면서요. 입 심심하실 때 하나씩 드세요. 그 봉지 안에는 동네 편의점에서 쉽게 살 수 있는 1,000원짜리 박하사탕이 전부였습니다. 저는 더 이상 분노를 느끼는 대신 모든 것을 체념한 듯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. 이제야 확실히 알겠구나. 너희들에게 나는 딱 이 박하사탕 한 봉지만 한가치의 사람이었다는 것을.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자지 않고 노트북을 켜 조용히 저만의 반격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계획은 바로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이 집을 당장 부동산에 내놓는 것이었죠. 정확히 한 달 후, 저는 모든 매매 절차를 끝마치고 이삿짐센터 직원들과 함께 아들 내외의 앞에 섰습니다. 엄마, 이게 대체 다 무슨 일이에요? 저희 보고 지금 당장 어디로 가라고 이러시는 거예요. 내가 내 평생을 바쳐 모은 돈으로 산 나의 집이란다. 그리고 나는 이 집을 어제부로 팔았어. 이제 너희들도 다 큰 어른이니 다른 누구에게도 기대지 말고 너희 두 사람의 힘으로 한번 멋지게 살아보렴. 저는 미련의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그들을 내보낸 뒤 저만을 위해 마련한 작고 아늑한 새 보금자리로 향했습니다. 마치 하녀와도 같았던 지난날의 삶은 모두 끝났습니다. 이제부터는 오롯이 제 이름 석자로 저의 진짜 인생을 살아갈 겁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.